딩크족이시라면 지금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된장찌개처럼 마음이 편해지는 집밥 같은 이야기예요. 자녀 없이 오롯이 우리 부부만의 노후를 준비하는 특별한 자유. 하지만 동시에 찾아오는 무거운 책임감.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어떻게 현명하게 재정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 오늘은 지난번 연금 삼총사 영상에서 다 못 다룬 딩크족의 핵심 투자 전략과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건강보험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저희 부부만의 경험과 노하우도 공개할 테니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딩크족 투자 포트폴리오 자유와 책임 사이의 균형. 자녀 양육비 부담이 없는 딩크족은 투자에 더 많은 여유 자금과 시간을 투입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자유는 동시에 오롯이 우리 부부 노후를 위한 책임이라는 무게감을 동반합니다. 자산의 다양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부동산, 펀드, 주식, 채권, 코인 등 다양한 자산을 포트폴리오에 구성하는 게 중요해요. 특정 자산에만 집중하기보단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 수익을 추구하는 현명한 전략이죠. 종잣돈이 적을 땐 분산 투자에 너무 얽매이면 시드머니 불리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젊을 때부터 장기적인 관점에서 다양한 자산에 꾸준히 투자하며 재테크 경험을 쌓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투자 성향에 맞는 포트폴리오. 본인과 배우자의 투자 성향을 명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처럼 노후 이야기의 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을 논의해보세요. 중요한 결정은 바로바로 이야기해서 결정해야 하고요. 무조건 고수익만 쫓기보단 잠 못 이룰 정도가 아닌 선에서 꾸준히 우상향할 포트폴리오가 장기적인 성공의 열쇠입니다. 저는 주식, ETF, ELS까지 투자하는 적극적인 성향이지만 대출 활용 투자는 부담스러워하는 신중한 공격형에 가깝습니다. 남편은 예전에 옵션 투자까지 했던 진짜 공격형 투자자였지만 지금은 제 투자 성향에 많이 맞춰주고 있어요. 제가 공격형 투자자라고 예적금을 등한시하는 건 아니에요. 특히 적금은 이자보다 원금을 쌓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축하지 않았다면 어느새 흘러가 버렸을 돈이니까요. 부동산 딩크족에게 내 집의 의미. 자녀가 없어 학군이나 면적 고민이 적은 딩크족은 내 집의 의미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시세 차익이나 임대 수익을 노리거나 주거의 안정성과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 실거주용을 선택할 수 있죠. 중요한 건 부부의 라이프스타일과 재정 목표에 맞춰 현명하게 결정하는 거예요. 내 집 마련 시 자녀 없다고 학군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대다수 자녀 있는 가구가 학군지를 선호해서 학군지 집은 가격 상승도 빠르고 하방 지지도 잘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 대비 건강보험과 간병보험. 아무리 탄탄하게 노후 자금을 모아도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사고는 한순간에 모든 것을 흔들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에게 기대기 어려운 딩크족에게 의료비 지출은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으므로 대비는 필수적이죠. 건강보험 기본적인 의료비 방패. 실손보험을 포함한 건강보험은 필수예요. 병원비 부담을 줄여주고 질병 시 필요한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젊고 건강할 때 미리 가입해서 보험료 부담을 줄이고 보장 범위를 꼼꼼히 확인하는 게 중요하죠. 저희 부부는 실손보험과 백세보장 암보험이 있어요. 그 밖에 생명보험 등은 따로 가입하지 않았습니다. 간병보험 장기 요양 리스크 대비. 고령화 사회에서 간병 리스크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장기 요양은 막대한 비용을 발생시키고 간병에 드는 시간과 노력은 배우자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간병보험은 이러한 리스크를 헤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매, 중풍 등으로 장기 요양이 필요할 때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어 부부의 남은 노후를 더욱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게 하죠. 이 부분은 특히 자녀가 없는 딩크족에게 더욱 중요해요. 실손보험은 꼭 가입하셔야 하고 그 후엔 믿을 만한 설계사분을 통해 한번 점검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도 지인을 통해 보험왕인 설계사분을 만나 가입보험 전체를 점검받았는데 보장이 부족한 부분과 중복되는 부분을 걸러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무리. 딩크족의 노후 준비는 자녀 없음이라는 특수성을 바탕으로 한 자유와 책임의 균형이에요. 국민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3총사를 자신에게 맞게 구축하고 부부 성향에 맞는 투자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며 예상치 못한 건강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이 현명한 길입니다. 최근 결혼, 출산 인식조사 결과를 보니 긍정적인 쪽으로 조금 바뀌어가는 듯합니다. 저는 딩크족을 권장하거나 특정 상품 가입을 추천하는 것이 아니에요. 딩크족도 엄연한 하나의 가족 형태로 우리 사회에 조금 더 고려되기를 희망하며 어떤 한 가족이 노후 준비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부부 공동의 재정관리 시스템 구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